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120미 조기가 엄청 비쌌었거든요. 근데 오늘 저렴하게 가져왔어요. 일단은 120미 조기는 100미 다음으로 큰 조기고요. 크기가 이제 저울로 다 맞춰 있어 가지고 크기가 고릅니다. 보시면 한 24cm, 5cm 나오죠. 근데 이게 위아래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아래 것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게 오늘 조기가 엄청 비쌌어요. 근데 제가 또 어떻게 싸게 싼 놈을 구입했습니다. 네, 이거는 24cm, 3cm 정도 나오네요. 이렇게 무게별로 하기 때문에 길이보다는 무게가 더 중요하다는 점 알아주시고요. 그러니까 보통 한 23에서 25cm, 24cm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120미 조기는 상당히 큰 조기입니다. 그러니까 뭐 자기 몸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적게 나가신다 보면 돼요. 보시죠. 또 이거는 24cm 나오죠. 그리고 오늘 비싼 거 오늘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. 물건도 좋죠. 오늘 보시면 일단 120미 조기는 채소용으로도 많이 쓰이고요. 일단은 비싼 가격 한 만큼 맛도 너무 좋고 또 가성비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왜냐면 또 제가 저렴하게 드리니까. 예, 물건 한번 보시고요. 빨리 다 팔리기 전에 연락 얼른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목포촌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